Let's go. 그 조를 만나러 가는 길에 좀 총알이 좀 있겠지? 바닥에? 썩 기분이 좋지 않은걸? 자, 가보자. 어? 이게 아빠가 굉장히 주옥 같았는데 아빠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 뭐 어느 정도 그 뒤는 좀 할만하지 않을까 싶어. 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걸까? 조! 조 어딨니, 조? 이거 친구 어디로 가면 널 만날 수 있어? 우리 약속 장소랑 시간을 전혀 정하지 않았어.
길을 또 잃었네. 아, 더러워! 여기서 내가, 응? 너희 어머니를 내 손으로 불살질렀다, 조. 이제 네 차례야. 어, 뭐야. 소리가 왜 이래? Good. 이건 어딜까?
헛간에 감금돼 있는 친구 잡았어? 헛간에 감금돼 있는 친구? 그 누구지? 헛간에 누가 감금돼 있어?
여기가 아닌가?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면 조를 만날 수 있는 거지? 조 어디야? 어디로 가면 만날 수 있어? 아, 이 집은 아닌가? 이 집은 아닌 것 같아. 나가보자. 이쪽에 길이 있나? 없는데? 저 큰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나? 이 집에 다시 들어가 볼까?
응, 들어가 보자. 아, 맞아. 아, 기억났다, 기억났다. 얘 그거야. 얘 거기 있다 그랬어. 그 밑에 층. 여기 밑에 그 저거 있거든? 해부실인가? 어. 해부실에 있다고 했던 것 같아. 여기 아직도 잠겨있나?
넌 못 지나간다.
잠겨있나? 이렇게 더 어두워진 것 같지? 혹시 게임 화면 지금 너무 어둡진 않아요? 내 얼굴만 보이면 된다고? 충신이구만. 공포감에 시야가 줄어든 거라고? 아, 그래. 그렇구나.
뭐야 여기는. 오. 아하. Good good. 또 내려가? 더 내려가는 길이 있었어? 아, 이거는 열쇠가 없어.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몰라요? 응. 여기서 약간 산탄총 들어줘야 돼. 오, 소리 씨. 어? 이 할머니는 조준이 안 되나봐. 노인 공경 게임인가? 본격 장유유서 게임. 저 할머니를 조준하려고 하면 아, 풀려 이게. 무적인가봐 저 할머니. 뭐야 여기. 뭔 소리가 들렸는데? 이 밑엔가? 야! 어? 뭐야? 뭐야 너? 뭐 있는지도 몰랐네. 바닥에 깔려 있어가지고 씨. 개자식아. 진화했어 애들이. 위생이 굉장히 안 좋아. 구역질나게 달짝지근한 악취가 난다. 이거 이제 열 수 있는 건가?
Nope.
뭐야?
Nope.
집이 끝도 없어 아주. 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여기가 해부실 아닌가?
오씨. 일로 들어가야 되나? Nope. 반대편? 하... 도무지 어딘지 모르겠네. 이건 세이브잖아. 어, 뭐야? 여기 언제 이렇게 됐어? 오! 나가자. 일단 나가서 골동품주와 이거 하나 꽂으면은 대인용 그 새로운 권총 만들 수 있거든? 그거 받을 수 있어 이제. 응. 왜? 아까 시체에서? 무슨 시체? 구역질나게 달짝지근한 악취가 난다. 거기서 템이 있었다고? 템 안 먹었는데? 거기 템이 있었어? 이거 총알이 왜 한 발밖에 없어? 이건 강화된 권총 탄약만 들어가나? 거기 잘린 목에 손 넣으면 템 준다고? 잘린 목에? 모가지에 열쇠가 박혀있다. 악취미네 진짜. 오케이, 다시 가보자. 그 열쇠 먹으면 형이 못 열었던 문 열린다고? 저 뱀 모양 문들을 열 수 있는 열쇠인 건가? 흰색 문? 이 지하에 있는 그 못 열은 그 문? 워크샵? 아하! 오케이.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제 또 진행이 되는구만. 아, 좋았어. 가자 가자. 깨말못이라니. 반박할 수 없다. 위에 있었나? 여기? 여기 있구나. 진짜 남자임을 증명해 이 돼지의 목구멍에 손을 집어넣어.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아!
Sorry, buddy.
Oh, disgusting!
Oh, jeez.
뱀 열쇠.
That pretty little thing will help you find the two key cards you're gonna need to join the party we're having over here. You gotta earn your way, Ethan.
와! 이거 총 한번 써보자. 야, 이씨! 아! 그만해! 그만해, 씨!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씨. 아, 이거 총 쩌는데? 이 총 쩐다. 한 발 남았네. 그러게. <laughs> 화염방사기 써야 되나? 그렇지. 화염은 언제나 옳다. 화속성은 최고지. 아! 야! 으씨. 죽어 좀! 너 불 저항이니? 아니 뭐 여기 애들은 왜 이렇게 생명력이 좋아? 어이가 없네 진짜. 피해간다. 아, 그런 좋은 선택지가 있었네. 여길 열 수 있는 건가 이제? 반대편에서 잠겨있다고? 아니 뭐. 나가자. 여기 말고 그 다른 뱀 문들을 열자 차라리. 여기는 내가 보니까 지리가 별로 좋지 않아. 자, 이제 뱀문이라는 뱀문은 싹 다 열어야겠다. 자, 아, 이런 밑에 쟤 뭐야? 너 팔에 그거 뭐야 이 자식아. 팔에 어? 네, 바베큐 파티. 뒤에 또 있어. 하하! 꼴 좋다 이 자식아. 이제 총알이 없군. 꼴 좋다 이 자식아. 기분이 썩 좋지 않은걸.
1층에 뱀문이 있었나? 없지. 없어. 1층엔 뱀문 없어. 아이, 또 뭘 또 길을 잃어. 아니야, 아니야. 전혀. 여기에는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오호. 망가졌어? 아, 이거 갖고 싶은데?
잠깐만. 아, 이거 버려. 뭐 5개나 있는데, 씨. 버리고 이걸 챙기자. 어? 아직도? 어.
그래, 됐지? 3위 제2회 청소년 엔지니어링 경연대회 표창장 아마추어 로봇 챔피언십. 사다리? 아, 좀 이따가 파밍 좀 하고.
돼지 같은 놈.
이게 나한텐 가장 중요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엄마가 시내 병원으로 날 데려갔다. 이상한 기계로 머리 사진을 찍었다. 엄마 장난감 가게에서 259도 퍼즐을 사줬다. 멍청한 올리버가 자꾸 귀찮게 군다. 넌 정신병자야. 올리버에게 거짓말했다.
파밍하다 또 길 잃어먹지 마. 아유, 다 알아. 괜찮아. 저쪽 있잖아.
리모컨을 조정해서 내 생파티 올라온 후 다랑이 왔다. 올리버에서 꺼내줘 루카스. 멍청한 저거 다랑이가 있었게 리모컨을 바꿨다. 내 발명 경연대회 트로피 하나는 섞어놓았다. 졸.
이 안에 올리버가 있는 거야? 올리버? 그간 많이 힘들었지. Yes! 아, 이거 몹시 필요한데 잠깐. 유탄 발사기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아, 기다려, 기다려.
너니?
Lockpick으로 뭐 하나 열어가지고 lockpick 없애고 공간 만들어서 저거 강한 화학 저거 저걸로 뭐 하나 만들어야겠다. 자, 여기에 세이브가 여기서 느나. 이거 느나. 오케이, 가자. 아까 그곳으로. 이거 만들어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강력, 강력. 유탄 발사기 개많아. 좋아. 어디 맞춰볼까?
나 이거 잘하는 거 몰랐구나. 자, 바로 알아버리죠.
왜 안 죽냐고요? 너무 강력하기 때문인가? <laughs> 이건 뭐야? 아, keycard. 오케이. 아, 맞아. 빨간색, 파란색 그 keycard가 있었는데. 빨간색, 파란색 그 뭐 기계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거를 여는 건가 보다, 이걸로. 생일 축하해. 어려운 버전 no save 켜낭 해주세요. 그러면 나 개 못해. 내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 나는 게임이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다. 왜? 시청자 기만이라니. 발전기 안 돌렸냐고? 와! 아이씨. 버터구이다 이 자식아. 어? 아니 불 쐈는데 왜 맞아? 이씨. 죽어 좀 씨. 아유 다 썼네 이씨. 아 큰일 났네. 밝은 곳에서 게임하는데 왜 불을 안 켜냐. 뭔 소리야? 게임이 어두워?